양돈 농장에서 돼지 증식성 장염은 돼지의 체중을 감소시켜 양돈 생산성을 저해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살모넬라 감염 또한 돼지에서 흔히 발병되는 질환이며 급성 위장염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병원균은 오염된 사료나 물을 섭취했을 때 감염될 수 있으며 돼지의 면역을 떨어뜨려 양돈 산업과 이와 관련된 식품 산업의 성장을 저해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전북대학교 연구팀은 돼지 증식성 회장염과 살모넬라증을 동시에 예방 및 치료할 수 있는 백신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 LATA 항원과 PAL 펩티도글리칸 항원, FLIC 항원 단백질을 융합한 키메라 항원을 제조합니다. 연구팀은 개발된 백신의 효능을 검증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마우스에 인트라셀룰라리스 균과 살모넬라균을 감염시키고 대조군 마우스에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실험 결과 백신을 접종한 마우스의 대변에서 로소니아 균과 살모넬라균 모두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병원균 감염 후 생체 내 체액성, 점막성 및 세포성 등의 면역 반응을 유의하게 증가시킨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개발된 조성물은 세균이 장기나 세포에 부착하는 것을 차단하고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기능이 우수합니다. 개발된 조성물은 돼지의 감염병을 예방 및 치료할 수 있어 돼지 증식성 회장염과 살모넬라증을 예방하는 사료 첨가제 제조 및 치료제 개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돼지의 건강과 면역을 개선해 양돈산업 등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생산성을 향상시켜 대중에게 질 좋고 맛 좋은 고기를 제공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